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어제도 오랜만에 생방송을 통해 소식을 전해드리기도 했지만 이명박 재단, 곽상도, 미래통합당, 신천지 관련 의혹 제기 일 심에서 무죄가 났습니다. 어제 현장에도 와주셨던 아주경제 김태현 기자님이 또 이렇게 기사를 써주셔서 간략하게만 소개드리려고 하고요. 재판부는 기사 일부 내용을 동영상 화면에 보여주면서 그대로 읽는 형태의 발언이라며 기사를 활용한 것으로 보이고 기사 내용 자체를 왜곡하지 않았다고 판단했습니다. 지금 영상처럼 이렇게 화면에 기사를 띄우고 그 부분에 강조할 부분을 제가 빨간색 밑줄이나 네모 박스로 강조를 합니다. 재판 과정에서 수십 분 동안 제 영상을 직접 보면서 발언 하나하나를 생생하게 듣기도 했었는데요. 아무튼 이렇게 기사를 읽는 걸로 비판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한동안 곽상도 의원실에서 제 콘텐츠 하나하나 다 들여다본다고 들은 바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저는 최대한 기사에 나온 내용을 토대로 저의 생각을 덧붙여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요. 아무쪼록 곽상도 의원과 신천지 간 유착관계가 존재한다는 발언을 하지 않았다며 의혹 제기를 넘어서서 구체적 사실을 적시했다고 보긴 어렵다고 이렇게 재판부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명박 전 대통령 퇴임을 했다고 해도 공인의 지위에 있다고 봄이 타당하다며 이명박, 미래통합당 등이 신천지와 관련이 있다는 의혹을 제기한 건 공공관심사에 대한 것이라고 판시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검찰에서도 신천지로 인한 피해가 컸기 때문에 이런 점을 국민들에게 알려야 한다는 점을 진술했다고도 이렇게 나와 있죠. 동기와 목적은 공공의 이익으로 봐야 한다고 판단되고 비방할 목적이 있다고 보긴 어렵다는 겁니다. 실제로 보시다시피 이렇게 언론에서는 국민을 고소한 문재인 대통령 이러면서 정의당부터 시작해서 온갖 맹비난을 퍼붓지 않았습니까? 제가 의아한 것은 그 김정식 씨도 정치인이나 마찬가지인데 그런 사람한테는 저렇게 국민이다, 삼십 대 청년이다 이렇게 보도를 하고 저를 향해서는 민주당 관련된 온갖 타이틀 다 갖다 붙이면서 정치인으로 만들어버렸죠. 심지어 저는 비례대표 출마한 적도 없습니다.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일관성 있게 언론에서는 좀 보도를 했으면 좋겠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명박 씨는 전 대통령 아닙니까? 현역 대통령이라서 저렇게 욕한 겁니까? 말이 안 된다고 보죠. 아무쪼록 어제 저는 시민들과 함께라면 불가능한 게 없다는 걸 가슴 깊이 느낀 하루였습니다. 다시 한번 시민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어제 현장엔 이렇게 우리 유튜버분들 그리고 앞서 보셨던 김태현 기자님이 같이 와주셨습니다. 왼쪽부터 황 기자, 김태현 아주경제 기자, 빨간아재, 그리고 저, 그리고 시사발전소, 고양이 뉴스 이렇게 다 같이 현장에 있었는데요. 정말 든든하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시민분들의 응원 댓글 하나하나가 가장 큰 힘이 됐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가 어디에 힘을 쏟아야 될지 제대로 느낄 수 있었고 더 많은 청년 스피커들을 양성하고 함께 연대해 가겠습니다. 이번 무죄를 통해 희망을 가지게 됐다라며 동력으로 삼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서 저 또한 정말 다행이면서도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본격적인 주제인데요. 지금 류호정 정의당 의원이 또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이렇게 논란을 부추겨서 관심을 받고 그 과정에서 본인은 뭐 어쨌든 성과를 냈다, 이 또한 중요한 거다, 관심을 끌어서 정치를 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대중들의 관심을 얻지 못하면 법안 통과도 제대로 하기가 어려운 게 현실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해도 해도 너무하다는 게 지금 류호정 의원의 행보입니다. 타투 드러낸 파격 드레스 입고 타투업 합법화를 외치다. 한마디로 등에 타투 스티커를 붙이고 참석해서 눈길을 끌고 있다는 건데, 보도자료를 통해 이런 거 하라고 국회의원 있는 거 맞습니다. 제가 딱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이런 관심을 끄는 거에 대해서 그냥 무조건적으로 비난할 생각은 없습니다. 가뜩이나 정보의 홍수 시대에 어떻게든 본인이 관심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은 국회의원뿐만 아니라 비단 모든 부분에서 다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진을 보고 뭐라 할 말을 잃었습니다. 아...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여러모로 관심을 받는 것도 좋지만 꼭 이런 방식으로 했어야만 할까요? 어떤 비판이 있는지 본인에게 쏟아질진 본인은 누구보다도 잘 알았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행동하는 것은 나 이렇게 많은 시대착오적인 비판에도 불구하고 당당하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목소리 낸다. 그러니까 나 지켜달라. 뭐 이런 메시지를 간접적으로 내는 것이라고 저는 해석을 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류호정 의원이 타투어법을 저렇게 낸다고 비판하는 게 아니고 이런 행동에 대해서 과연 이 정도까지 해야 되는 것인가에 대한 지적이라는 것이죠. 뭐 열심히 달려가겠다는 취지로 이렇게 사진을 찍었다고 하는데 아, 전 도무지 진짜 모르겠습니다. 예전에 대리게임을 비판했을 때도 류호정 의원의 개인에 대한 감정이 아니고 이것은 비판받아 마땅한 그런 과거라고 생각해서 제가 비판을 했던 거죠. 마찬가지로 류호정 의원에 대한 호불호를 떠나서 과연 이게 맞나 싶다는 겁니다. 이에 엄청나게 많은 비판의 댓글들이 이어졌는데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류호정 의원이 사용하는 저 수많은 금액의 활동비는 우리들의 피같은 세금이다. 이게 지금 대학생 동아리 활동하는 줄 아나? 어그로만 남기면 다 되는 줄 안다. 저런 짓이나 하라고 국회의원 있는 게 아닌데. 이해로도 해야 할 일을 해라. 진짜 필요한 일이 산더미인데 도대체 뭐하냐. 제발 비례대표 좀 없애자. 이런 반응도 있었는데 참고로 저는 비례대표를 없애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역구도 중요하지만 각 전문 분야에 대한 대표성을 가진 분들이 더 많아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에 연동형 비례대표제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류호정 의원 개인에 대한 비판으로 방향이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입장입니다. 그리고 이외로도 지금 법안 내야 될 게 한두 개가 아닌데 국민 생명, 복지 이런 거 좀 관심 가져달라. 하라는 정치인 제대로 못하면서 뭐하는 쇼냐? 이런 반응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요. 몇 마디 하고 사진 찍으면 그게 정치하는 거냐? 심상정 의원을 향해 잘 봐라. 본인이 쌓아안고 가자고 한 결과가 지금 현실이다. 뭐 가지가지 한다. 그냥 관종 같다. 이런 반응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페이스북에도 엄청나게 많은 비판의 목소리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월급 주는 게 아깝다. 국회의원은 법을 만드는 힘이 있는 사람인데 이분은 국회 본관 농성 아니면 퍼포먼스만 하시네. 능력으로 동료들의 도움을 받을 힘은 없으신가? 라는 따끔한 지적도 이어졌고요. 이외로도 어마어마하게 많은 비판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입법부, 국회의원으로서의 역할이 있습니다. 그리고 법을 만들고 더 많은 시민들의 관심과 지지를 얻기 위해서 어느 정도 관심을 얻으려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어디까지 용인이 될 것이냐 라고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의 생각이 류호정 의원의 행보를 이해하지 못한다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비티에스 정국을 인용해서 이걸로 또 어그로를 끌어가지고 많은 비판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사진은 안 내리겠다고 얘기를 한 바가 있어서 또 이게 어마어마하게 많은 비판을 받았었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계속 류호정이라는 개인의 이름은 알리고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오히려 과거를 역행하게 만드는 지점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걱정이 돼서 이렇게 비판을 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문재인 대통령을 향해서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막말을 하고 뭐 쿠데타는 혁명이라 하고 이준석 대표가 내정한 한기호 씨가 막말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이로 인해 이준석 대표 또한 많은 비판을 받고 있는데요. 한마디로 뭐 쇄신? 혁신? 무슨 소리냐? 뭐 이런 반응인 거죠. 지금 사무총장과 정책위 의장에 한기호 의원과 김도읍 의원이 각각 내정됐다고 하는데요. 이에 대해서 당내에서조차 부적절한 인사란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두 의원이죠. 한기호 의원 내정에 대한 우려가 내부에서조차 나오고 있는데요. 정계뿐만 아니라 사회 문제에 대해서도 거침없는 발언으로 논란을 야기한 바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서 몇 가지만 보면 문재인 대통령을 향해 보시다시피 엄청나게 심각한 말을 하기도 했고요. 강경화 장관 관련해서도 모욕적인 표현을 쓰기도 했고 민주당을 내부의 적이라고 빗대서 또 논란에 휩싸이기도 했습니다. 청년 실업 해결 방법이라면서 군부대 해체를 멈추고 복무기간을 이십사 개월로 늘리면 십만 명을 취업시킬 수 있다라고 저렇게 당당하게 주장해서 총선 기간 때 엄청나게 많은 논란을 불러온 바도 있죠. 보시다시피 이렇게 당당하게 본인 페이스북을 통해 이런 주장을 밝힌 바가 있고요. 세월호 침몰 사고로 온 국민이 애도에 빠졌던 시기에도 이 사람은 좌파 색출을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본인 지역구에서 청소년들 간의 폭력, 금품 상납 등의 전모가 밝혀져서 지역사회가 충격에 빠졌는데도 본인은 교육계는 관심사가 아니라며 가정교육이 제대로 안 돼서 발생하는 문제라고 발언해서 많은 비판을 받은 바도 있죠. 이외로도 임신 중 과로로 숨진 여군이 순직 처리가 되자 그분에게도 상당한 귀책 사유가 있다라고 말했다가 논란에 휩싸이기도 했고요. 쿠데타에 대해서 혁명이라는 식으로 주장을 해서 또 논란을 키운 바가 있습니다. 이에 많은 시민들은 이준석이 새바람이라고 이공삼공의 희망이라고 하지만 실망스럽다는 반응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이준석은 광고용 아바타 아니냐, 결국에 국민의힘을 뽑으면 군복무 확대되겠네 뭐 이런 반응들이 이어지고 있는데, 이런 막말을 했던 사람을 사무총장에 앉힌 지금 국민의힘 어떻게 봐야 될까요? 계속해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